예, 안녕하십니까. 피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한 9시 반에 바슈에 환전소 갔는데 한 한국 돈 5만원 돈 한 500만원 정도를 체인지하러 갔는데요. 오늘 환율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전번에 왔을 때 여기 방콕은행 여기 제가 통장에 한 40만 밧 정도 저축되어 있는 건데 일단 오늘 한 2만 밧 한 이틀 동안 쓸 거 찾으러 왔습니다. 저기 카시콘에도 제가 전번에 와가 통장을 만들어 가니까 거주증이 없어서 못 만들었어요. 그래서 원래 두 군데 같이 해가 20만씩 해라 했는데 어쩔 수 없이 방콕 은행만 제가 40만 밧 예, 찾아보.